네, 지난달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삼 년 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안정세를 찾는 분위기입니다. 하지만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와 무 등 김장 물가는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보도에 이만흥 기자입니다.
대형마트 배추 진열대입니다. 진열대에 가득하던 배추들이 다 팔려나가고 달랑 한 포기만 남았습니다. 겨울 배추 물량이 대량으로 풀리면서 가격이 안정세를 되찾자 배추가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한 겁니다. 할인 혜택 포함 한 포기 가격은 삼천 원대, 무 한 개 가격은 천구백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.
세일하거든요. 괜찮은 편이에요. 밖에서 삼천 원, 삼천오백 원씩 이러니까. 현재 시점은 괜찮아요. 이게 이제 다음에 그거 하면 어떻게 될지.
한 달 전에 비하면 물가가 진정된 편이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하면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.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부산의 배추 가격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무는 일 년 만에 육십오 점 오 퍼센트나 올랐고 상추와 토마토도 각각 삼십구 퍼센트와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
무는 지금 가격이 많이 내린 것 같아요. 작년보다는 비싸요.
비싸요?
네, 무는 저는 요 가을 때 가을 무가 맛있으니까.
지난달 부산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사 퍼센트 올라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세종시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. 외식을 포함한 개인 서비스 물가 상승률은 삼 점 일 퍼센트나 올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두 배 이상이었습니다. 특히 채소류와 농산물의 물가는 세계적 기상이변과 국제 정세와도 맞물려 있어 변동성이 어느 때보다 커진 상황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.